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은 리치입니다. 오늘은 5월 중간 정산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5월 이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까지 <laughs> 셋째 주까지 전부 이제 한꺼번에 정산을 해서 어떻게 정산금이 나왔는지도 알아보고, 그리고 남은 돈들 이제 저축도 하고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 최근에 저희 애기가 좀 아팠거든요. 잔병치레를 많이 했어요. 5월이 되면서부터 거의 5월 시작하자마자 아프기 시작을 해서 어린이집도 못 가고 막 중간에 한 번은 막 밤에 응급실도 갔다 오고 막 이래서 진짜 너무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막 영상을 찍고 막 정산하고 이럴 시간이 사실 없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정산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가계부 쓰고 이러는 거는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거 이제 모아놨다가 <laughs> 한 3주치를 <laughs> 한꺼번에 했어요. 한꺼번에 해서 요렇게 여기다가 저희 일주일 바인더죠? 여기다가 이제 대충 좀 이제 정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보면서 어떤 식으로 지출을 했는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정산금 남은 게 있으면은 이제 저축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썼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애기가 이제 돌이 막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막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처럼 돌 지나서 돌치레를 하는지, 와, 진짜 거의 잔병치레가 원래 없던 애기였는데 예방접종해도 접종률도 잘 안 나고 그러던 애기였거든요. 그랬는데 진짜 이번에 약간 멘붕이었어요. 갑자기 막 여기저기 아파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지금은 잘 다 회복이 돼서 어린이집도 다시 가고, 그래서 이렇게 정산 영상도 제가 <laughs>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식비. 식비 이거는 이제 장복이에요. 마트에서 장복인데 3주치니까 예산 중에서 한 30만 원 정도가 3주치 식비에 책정했던 예산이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많이 그래도 쓰지는 않아서 요 정도 17만 460원 지출했고요. 그래서 12만 9,540원이 남았습니다. 여기 12만 9천. 그래서 420원 요거는 이게 지금 페이크머니로 하고 있기 때문에 동전 부분은 그냥 생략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12만 9,540원 요렇게 남았고요. 많이 남았죠? 근데 요렇게 많이 남았지만 이제 뒤에 이제 대단한 게 나옵니다. <laughs> 외식 대신에 이제 외식 배달에 이렇게 많이 썼어요. 외식 배달도 3주치 예산으로 계산을 하면 한 30만 원 정도 책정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한 번 또 그 주말에 부모님을 뵙고서는 외식을 한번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또 저희가 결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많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0만 원 중에 거의 46만 2,200원을 지출을 했으니까 3주 동안 16만 2,200원이 오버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요게 사실은 외식 배달이랑 마트에서 장보기랑 두 개가 전부 다 이제 식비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이렇게 하면 어차피 다음에 이제 뭐 다음에 있는 외식 예산에서 뺀다고 해도 진짜 얼마 안 남아요. 50만 원만 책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어차피 그러면은 또 초과하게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제 둘 다 외식이니까. 둘 다 그러니까 외식이라기보단 둘 다 식비니까. <laughs> 말이 자꾸 헛나오네요. <laughs> 둘 다 식비니까 여기 남은 거 있잖아요. 요 남은 거를 그냥 여기에다가 전체 다 포함을 시켜서 없애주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다시 계산을 좀 해볼게요. 16만 2,200원이 이제 초과가 됐는데 그 중에 12만 9,540원은 여기에서 충당을 해주고, 그래서 이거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32,660원이 그래도 여전히 좀 초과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만큼은 제가 다음 주 예산, 5월에 다음 주 예산을 짤 때 외식 배달에서 요만큼만 빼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적어 놓을게요. 다시. 그래서 요렇게 적어서 이렇게 붙여놓고 다음 주 예산, 외식 배달 예산에서 요만큼은 뺀 다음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되었고, 그러면 이제 정산금이 다시 없어졌네요. <laughs> 다음 항목에서 또 나오니까, 아가는 전체 사실 아가 5월 한 달 예산으로 책정이 된 게 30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초반에 5월 초에 애기 이제 기저귀가 핫딜이 뜨고 거의 다 써가가지고 좀 많이 또 쟁여놓느라 많이 또 샀어요. 그래서 기저귀 많이 샀고, 그래서 요렇게 많이 지출이 됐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한 달 예산, 전체 예산에서 요만큼 27만 7,530원을 쓰고, 22,470원이 남았어요. 그래서 요만큼 남았는데 이제 한 달이 아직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정산을 안 해주고 그냥 요 일주일 바인더에 넣어놓은 다음에 또 아기 항목에서 지출이 있으면 거기서 여기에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일단 남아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됐고, 이제 양이들 예산은 4만원 정도가 3주치 예산이었어요. 근데 애기들 사료를 한번 샀기 때문에 제가 사료를 한 번에 많이 사지는 않고 전 좀 조금씩 사는 편이거든요. 이게 막 산화되고 이럴까봐. 그래서 이렇게 15,690원을 써서 24,310원 남아서 100원 이하 부분 빼고 요렇게 24,000원 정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떼줄게요. 제가 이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떼주고, 그 다음에 생필품에서는 제가 뭐 샀지? 생필품에는 제가 키친타월을 다 써서 그거를 하나 샀어요. 그래서 3주치에는 3만원이 책정이 되어 있었는데 6,900원 지출했기 때문에 23,100원 남았고요. 요거는 현금으로 23,000, 그 다음에 100원 이렇게 남았습니다. 동전 여기 놓을게요. 그래서 23,100원 됐고, 그리고 제 용돈도 많이 안 썼어요. 5월 한 달은 제가 제 용돈으로 10만원 해놨는데 3주치니까 6만원이었거든요. 그 중에 30,670원을 써서 29,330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29,330원이 동전이 원래 남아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가방 어디다가 놓은 것 같은데 지금 330원을 못 찾겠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동전은 빼고 제가 29,000원만 정산금에다가 추가를 해줄게요. 그래서 요렇게 남았고요. 그리고 여가에서도 저희가 아기가 아팠지만 그래도 이제 좀 한 2주 정도는 아기가 진짜 좀 아파서 어디 갈 그런 것도 아니었고 좀 힘들었었는데 또 2주 지나고 나서는 조금 이제 아기가 점점 컨디션을 회복을 해서 그때 이제 주말에 한번 애기 데리고 막 그 동물 카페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실내 동물원 정도는 아니고 인공 폭포 같은 거 해놓고 거기다 이제 이 물고기를 엄청 키우시는 그런 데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애기가 이제는 좀 그래도 돌도 지나고 그랬다 보니까 엄청 저희 생각보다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1인당 입장료가 9,000원이었거든요. 애기도 이제 1년이 지나서 12개월 이상이라 그냥 입장료를 그대로 달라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 음료가 3잔이 포함된, 입장료에 무조건 음료가 하나씩 포함이 돼서 그런 가격이었는데, 그래서 요게 나갔어요. 그래서 27,000원이 나갔고, 여가에 총 6만원. 여기도 이제 10만원을 책정해놨기 때문에 3주치 예산이 6만원이었잖아요. 거기에서 27,000원을 써서 23,000원은 남았습니다. 이렇게 23,000원 남았고요. 23,000원 이렇게 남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교통비. 교통비에는 저희 통행료랑 요런 거, 그리고 제가 그 티바이크 있죠. 카카오 바이크. 그거를 조금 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썼어가지고 그 비용이랑 해서 총 이제 3만원 정도 예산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19,900원을 써서 10,100원이 남았습니다. 요거는 페이크머니로 지출을 했기 때문에 계좌에서 그냥 빠져나가는 걸로, 통행료 뭐 이런 거니까 현금으로 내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하이패스니까 그런 걸로 결제했기 때문에 페이크머니로 해서 100원은 빼고 10,000원 정산금 계산해 줄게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예비비에는 사실은 그 아기가 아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응급실도 가고 막 수액도 맞고 그랬기 때문에 병원비가 5월 이제 3주 동안 꽤 나갔어요. 그래서 원래 예비비에 한 달 예비비가 15만 원이었는데 그거를 사실 전부 다 썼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됐지만 대신에 이만큼 이거보다 더 썼는데 이제 보험금 나온 거 조금 포함하고 하니까 이 정도를 썼거든요. 근데 벌써 15만 원을 초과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예비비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 이제 저희가 애기랑 같이 너무 5월에 막 고생을 했다고, 아프고 막 그런 간병하고 이러느라 고생을 했다고 부모 저희 어머님이 용돈을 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예비비에 다 채워넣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요 20만 원을 한 달 예비비에 해도 되지만, 그러니까 요거 사실 20만 원보다 좀 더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20만 원은 그냥 이 정산금에 포함시켜서 저축을 해주려고 요렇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20만 원.
예, 그래서 이렇게 30만 9,100원의 정산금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왔죠? 저희가 이번에 제가 식비보다는 요 외식 배달 요쪽에 조금 돈을 많이 쓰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항목들에서는 나름 잘 쓴 것 같아요. 아가 항목이야 기저귀를 한 번에 좀 사재기를 했기 때문에 <laughs> 요렇게 나가게 된 거고, 그래가지고 다른 항목에서는 거의 다 좀 남았고, 사실 애기 아프고 이런 것 때문에 뭐를 막 많이를 못해서 <laughs> 생활을 잘 못하고 부모님들이 반찬이랑 이런 것도 좀 갖다 주시고 이래가지고 조금 돈을 안 쓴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어디 밖에 잘 나가지도 못했고 그냥 애기만 하루 종일 <laughs> 간병을 하느라 애기도 고생하고 이제 저희도 고생하고 그랬죠. 그래서 어린이집도 거의 2주를 못 갔거든요. 5월 진짜 1, 2주는 전혀 못 가고 집에서만 이제 데리고 있다가 이제 그래도 한 3주쯤부터는 어린이집을 다시 다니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애기 입장에서는 거의 3월 달에 입학을 해서 좀 한 2달 다니다가 또 한 2주를 쉬니까 이제 거의 다시 처음 적응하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다시 또 등원할 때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마음 약해지지 않고 등원을 잘 시켜서 다시 또 조금씩 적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저희는 살았고요. 3주 정산금이 요렇게 됐기 때문에 요거를 그럼 저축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여기 100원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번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laughs> 공개하는 것 같은데 동전이 드디어 생겨서 먼저 동전 저금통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올해 초에 다이소에서 이제 새해 신상으로 나온 것 중에 이 별 저금통이 있었거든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 샀어요. 이거 그때 얼마였지? 2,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100원 저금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0원은 동전 저금해주고 시작할게요. 30만 9,000원. 우선은 페이크머니랑 현금이 섞여있기 때문에 각각 얼만큼 남았는지 먼저 조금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저축하도록 할게요. 페이크머니는 먼저 이렇게 10,000원 이렇게 남았는데 얼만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30,000원에 34,000원. 페이크머니 34,000원 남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빼주면 27만 5,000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해볼게요. 20만 원, 네, 6만원, 5,000원. 이거 1,000원짜리가 10개 있으면 맞습니다. 네, 10개. 이렇게 해서 딱 됐고요. 그러면은 페이크 머니는 34,000원, 실제 돈은 27만 5천원. 아이고, 잘못했다. <laughs> 요렇게 요만큼 저축해 주도록 할게요. 제가 페이크 머니는 이제 목적저축 쪽으로 가고요. 이제 요거는 코끼리 저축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크 머니가 많이 없어가지고 요게 이제 목적 저축 바인더예요. 그러면 34,000원이니까 이렇게, 아이고, 34,000원 해놓고 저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부모님 쪽에 5월이 가정의 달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렸지만, 말씀을 못 드렸지만, 여기 부모님 여기에 있었던 12만 원이 원래 있었는데 그거를 다 이제 빼서 이번 달에 썼어요. 이제 부모님들 어버이날 요런 거 다 있고 했기 때문에 그때 써서 지금은 하나도 없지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사실 지금 페이크 머니가 많지는 않아서 해줄 만한 데가 아주 다양하게는 못 해줄 것 같고, 저희가 이번 여름에 해외여행 애기랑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 이제 어린이집 방학이 7말 8초기 때문에 그때쯤 이제 해가지고 여행을 한번 가고 싶어서 저희가 해외로 셋이서 가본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으니까 한번 가보고 싶어서 요 여행에 먼저 요 3만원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만원 요거 다 여행에 저축해 줄게요. 여행에 하나가 5만원짜리라 다는 못하고 위에다가 표시만 해줄게요. 3만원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4,000원 남은 거는 여기 우리 가족에다가 4,000원은 넣어주도록 할게요. 애기가 안 아프다가 원래 다들 애기 때는 요거 안 했다. 엄청 많이 아프다고 그랬는데 저희 애기가 진짜 잔병치레가 없어서 우리는 막 너무 다행이다 이러면서 살고 있었거든요. 이번에 진짜 이런 거는 자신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좀 그런 거 관련해서도 좀 또 약간 대비를 해서 병원비 이런 것도 모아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4,000원 여기 다, 아이고, 할게요. 여기도 하나가 30,000원이기 때문에 조금만 저축했으니까 위에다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진짜 이번에 너무 뼈저리게 느꼈어요. 건강은 자신하면 안 된다. <laughs> 여러분도 잘 항상 명심해야 되는 그런 말입니다. <laughs> 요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다 저축 끝냈고요. 남은 27만 5천 원은 코끼리 속지에다가 해주도록 할게요. 27만 5천 원 이렇게 있고, 아이고, 짠. 코끼리 이번에 현금이 엄청 많아가지고 되게 많이 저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코끼리 속지 금방 채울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는 거의 다 했고, 여기가 좀 고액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 여기 5만원짜리 4개 표시하고 여기다가 20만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20만원 해서 75,000원은 또 다른 쪽에다가 뒤에 보면 먼저 여기 요거 두 개만 채우면은 얘가 꽉 차거든요. 그래서 4,000원 먼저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4,000원 먼저 여기 제일 앞포켓에다가 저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거 다 채웠어요. 너무 좋다. 이야. 잠시만요. 클립이 모자랄 것 같다. 클립 좀 가져올게요. 71,000원 남았는데 그러면 여기 5만원 있으니까 5만원은 여기 넣어주도록 할게요. 5만원.
만원짜리 5개. 요거 5만원으로 바꿔서 넣어줄게요. 자, 5만원 바꿔줬습니다. 바꿔서 넣어줄게요. 21,000원 남은 거는 여기 뒤에 여기다 2만원 채워줄게요. 지금 1,000원짜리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1,000원짜리, 5,000원이랑 1,000원짜리 5장. 요거는 10,000원짜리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10,000원짜리 바꿔서 넣어주고. 그럼 요 남은 1,000원은 여기도 클립을 안 해놨네요. 제가 사실 이거 막 클립을 끼우는 게 저는 뭔가 익숙하지 않아서 자꾸 까먹게 돼요. 클립하는 거를. 여기 1,000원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 그래서 코끼리 저축까지 짠, 마무리 다 했고요. 이게 엄청 점점 빵빵해지고 있어요. <laughs> 요거는 다, 요 첫 번째 포켓은 다 채웠고, 와, 오늘 현금이 저금할 게 좀 많았어가지고 저축할 게 뭔가 많이 채우게 돼서 기분이 좋네요. 뿌듯합니다. 요렇게 코끼리 저축까지 전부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5월 셋째 주까지 한꺼번에 중간 정산과 저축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또 일주일, 다음에는 좀 영상 빨리 일주일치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번 주부터는 지금 제가 이거 촬영하는 게 5월 벌써 이제 마지막 주 5월 26일이거든요. 그래서 벌써 그러면 4주치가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거 영상 얼른 찍어서 올 거고, 이번 주부터는 진짜로 이제 날씨가 되게 많이 더워진다고 해요. 이제 따뜻 정도가 아니라 더운 거죠. <laughs> 저번 주엔 또 비도 좀 오고 그랬어가지고 쌀쌀한 날도 많았는데, 이번 주부터는 다시 날씨가 더워진대요. 이제 슬슬 여름 날씨로 전환을 하면서 더워진다고 하는데, 더운 또 이런 날씨에 시원하게 시원하게 잘 계시면서 여러분도 5월 마무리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똑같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똑같은 정산 저축 영상, 뭐 예산짜기 영상 이런 건데, 그래도 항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제 여름의 시작점에서 다들 시원하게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해요. 현생 열심히 사시고 다음 주에 또 봬요. 안녕.